안녕하세요. 원주권에 버섯 소식이 궁금해서 아, 아는 자리 한번 올라와 보았는데 버섯은 하나도 아니 보이고 아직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. 이것은 조금 더 기다려야 할 것 같고요. 하산길에 황철나무 군락이 있길래 둘러보았더니 자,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아주 따기 좋은 자리에 있어서 이 녀석 데리고 하산해 볼까 합니다. 아, 좀 아쉽긴 하지만 자연이 하는 일 어쩌나요. 기다려야지. 자, 이거 따고 하산해 볼게요. 이 나무에도 이렇게 쭉 피었습니다. 여기까지는 어떻게 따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위로 위로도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. 그런데 저긴 딸 수가 없어요. 완전 그림의 떡입니다. 아, 너무 아까워요. 그리고 저 위로도 이렇게 많이 달려있는데 여기선 딸 수가 없고요. 이 뒤편에도 아, 크게 달려있긴 한데 전혀 딸 수가 없습니다. 딱 높이 되는 데까지만 따고 그냥 이동해 봐야겠어요. 자, 요거 따고 이동해 보겠습니다. 황철나무들이 이렇게 상황버섯을 가득 안고 피어 있습니다. 이 중에 큰 것으로 좀 채취해보고 그리고 이동해 보겠습니다.